안녕하세요. 주식임당 율곡쌤 인사드립니다. 오늘 영상은요, 단순 종목 소개 영상 아닙니다. 지금 세아베스틸지주 타점 대응이 필요한 분들, 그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지금 세아베스틸지주 변동성이 심해지고 있어요. 오늘만 해도 저가 마이너스 칠 퍼센트, 현재가 마이너스 오 퍼센트입니다. 지금 좀 급한 상황이고요. 지금 이 종목 오를까 떨어질까 이 질문을 하시는 분들 많아지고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질문부터 바꿔보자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여러분들 지금 이 가격이요, 누군가에겐 기회고 누군가에겐 손실의 시작, 이게 둘 다 가능하다는 거 알고 계시겠죠? 이 질문 하나만 기억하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세아베스틸지주 말씀을 드릴 건데요. 아, 요즘 보면 분위기는 좋았습니다. 증권사 목표가 상향됐었죠. 우주항공, 방산, 특수합금 이야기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만 해도 상상인증권에서 이렇게 목표가 상향 리포트를 냈습니다. 자, 근데 뭐가 문제일까요? 오늘 왜 떨어질까요? 주가는 뉴스와 리포트에 반응하지 않고 떨어지고 있습니다. 주가는요, 시장이 언제 그 재료를 확정으로 받아들이느냐, 바로 여기에 반응하죠. 이게 오늘 영상의 핵심입니다. 이 부분 정말 중요하죠. 제가 오늘 세아베스틸지주 말씀드리고 있는 이유는 딱 하나예요. 세아베스틸지주 주가를 흔들 핵심 변수 한 개, 이미 윤곽이 보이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아직 시장 전체가 이 변수를 완전히 가격에 반영하지는 않았어요. 중요합니다. 그런데 잘 들어보세요. 이게 확정으로, 확정으로 인식되는 순간 주가는 지금처럼 이렇게 반응하지는 않을 겁니다. 자, 세아베스틸지주 주가가, 호재가 전부 세아베스틸지주의 주가에 다 반영되지 않았다. 아직 호재가 남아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좋아요 한번, 저랑 같은 생각이시라면 좋아요 한번 눌러볼게요. 자, 여러분들 이게 관심이시죠? 지금 항공우주 방산 쪽으로 간다고 하는데 왜 주가는 아, 오늘 떨어지나요? 이런 질문이 많습니다. 자, 오늘 명확하게 오일선을 타고 있어요. 증권사 목표가 올랐는데 어, 지금 타이밍이 어떨까? 이런 고민들 많으시죠? 제가 오늘 풀어드릴게요. 이 질문들은 방향은 맞는데요. 방향은 맞습니다. 하지만 타이밍이 틀렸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 종목은요, 좋은 종목인지 아닌지 바로 이것보다 언제 시장이 확신을 하고 있느냐, 바로 이 타이밍이 더 중요합니다. 자, 최근 언론에서도요, 살펴보면요, 세아베스틸 지주를 단순 철강주 이거로 보지 않습니다. 방산, 항공 소재 쪽에서 재평가를 받고 있죠. 시장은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방산, 항공이 주가를 끌고요, 특수강이 이것을 받친다. 정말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정말 중요하니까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방산, 항공이 주가를 끌고 특수강이 이를 받친다. 이 말이 왜 중요하냐면요, 이건 테마성 기사가 아니라 수급이 이런 방향으로 움직이기 시작했다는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이 부분에 특히 주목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지금 세아베스틸지주의 핵심 변수는 뭐냐 말씀을 드려볼게요. 바로 항공우주 방산용 특수합금 사업이 실적 레벨에서 확인되는 시점이 바로 그 핵심 변수입니다. 뉴스는 이미 나와 있어요. 리포트도 이미 나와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요, 변동성 보이시죠? 아까만 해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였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변동성 심합니다. 자, 여기에서 주가는 사실이 아니라 사실이 확신이 되는 순간 바로 이때 움직인다 라고 했죠. 자, 여기까지 보셨으면 이 종목을 아무 기준 없이 들고 가면 안 된다는 건 이미 아셨을 것 같습니다. 문제는 하나입니다. 어디에서 기다리고 어디에서 포기할지, 어디에서 잡을지. 지금은 좀 혼란스럽습니다. 예, 혼란스러운 상황이죠. 이 상황에서 구체적인 대응 가격, 바로 이게 중요합니다. 지금 실시간으로 너무나 급하게 변동되고 있기 때문에 어, 공개 영상에서는 타점을 정확히 드리기 어려워요. 자, 오늘 영상 기준으로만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종목명으로 세아베스틸지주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보고 있는 실제 타점 기준을 공유하겠습니다. 자, 근거로 말씀을 드려볼게요. 어떠한 타점을 잡는 근거가 있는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지금 마이너스 삼 퍼센트 예, 지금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세아베스틸지주는요, 단순히 철강을 많이 파는 회사가 아니죠. 줄 잘 들어보세요. 정말 중요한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마진 낮은 일반 강에서 마진 높은 특수합금 비중이 커지는 구조를 가져가고 있어요. 자, 이거는 어, 마치 어, 피터 린치가 말했었는데요. 숫자보다, 숫자보다 중요한, 숫자보다 중요한 사업의 질이 변화하고 있어요. 숫자는 나중에 따라옵니다. 방향이 먼저 바뀌죠. 최근 증권사 리포트들을 종합해보면요, 공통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이십칠 년까지 세아베스틸지주의 이익 레벨이 완전히 달라진다. 특히 미국 특수합금 공장 그리고 항공우주 또한 방산 이쪽 방향으로 수요가 확대가 되고 있습니다. 단순 기대가 아니라요, 수익성 변화로 이어질 가능성을 보고 있죠. 여기서 한번 꼭 짚고 갈게요. 자, 여러분들 수주 계약 뉴스가 나온다고 무조건 전고점 돌파로 이어질까요? 아닙니다. 자, 어느 가격대에서 나오느냐가 바로 기준이죠. 제가 이 가격 기준 영상에서 어, 공개하기가 어렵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에 종목명으로 세아베스틸지주라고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제가 잡고 있는 구체적인 대응 가격대를 따로 안내드릴게요. 자, 여러분들 지금 눌림목 매수 타점 너무나 중요한 타점입니다. 현재 아침에 확 뺀 다음에 이 가격대에서 모아가면서 올리고 있죠. 타점이 정확히 나오는 타이밍에 있습니다. 급합니다. 어, 빨리 연락 주셔서 대응해야 됩니다.
의미 없는 하락은 무시합니다. 네. 여기에서 수급이 유지된 채 눌리는 구간만 대기했다가 매수합니다. 거래량이 줄었다가 예, 가격만 빠질 때 이때 기다렸다 매수 진행합니다. 예, 타이밍이 나오고 있죠. 자, 돌파 타점 단순 돌파 아닙니다. 단순 고점 돌파 아니에요. 거래량이 이전 고점 대비 확연하게 붙는 돌파만 대응합니다. 그 외에는 배제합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에서 그렇다면 어, 언제 언제 매도할까? 이것도 고민이시죠? 이거는 타점으로 안내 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들으셨다면 아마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아, 말은 이해가 되는데 그래서 지금은 뭐 기다려야 될지 준비해야 할지 모르겠다. 정상입니다. 지금 이 종목은요, 방향보다 타이밍이 더 중요한 구간에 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기준 중에 가장 중요한 한 가지는 영상에서 정확히 말씀드리긴 좀 어렵습니다. 자, 앞에서 정리한 관점을 좀 엮어보고요. 주식임당 율쌤의 인사이트를 더해서 제가 기준으로 보는 가격의 중심 바로 육만 오천 원입니다. 음, 아직 안 왔어요. 다만 이 가격이 기대가 아니라 대응 기준으로 보셔야 합니다. 정리해볼게요. 여러분들 지금 이 세아베스틸 지주요. 위로 가면 추격이 유도되고요. 아래로 가면 공포가 커지는 구간이 나왔어요. 여기서 투매가 나온 겁니다. 예, 투매가 나왔어요. 지금 공포의 구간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대의 구간이 포함되어 있어요. 자, 이게 지금 이 구간이요. 어, 우리 개인들이 가장 많이 흔들리는 구간이거든요. 이럴 때 영상만 보고 판단하시면 대부분 한 박자 늦어요. 그래서 세아베스틸지주 지금 현 상황에서 어, 모두에게 같은 기준 드릴 수가 없어요. 예, 이 영상 보신 분들 중에서 자, 공일공 칠칠삼공 팔삼오사 이 번호로 세아베스틸지주 적어서 오늘 안에 문자 주신 분들에게만 지금 기다려야 되는지, 그리고 준비해야 되는지, 아니면 판단을 바꿔야 하는 가격대인지, 그게 어디인지 제가 보고 있는 실제 대응 기준을 정리해서 드릴게요. 자, 나중에 아, 이때 왜 그냥 영상만 보고 넘겼을까? 이 생각이 드실 것 같다면 지금은 한 번쯤 기준을 정리해 두셔도 나쁘지 않을 자리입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번 눌러주세요. 또 이런 기준이 필요하신 분들이라면 구독도 눌러주시고요. 문자로 대응 방안 받아가세요. 여기까지 영상을 보셨다면 노력이라는 걸 절대 아끼지 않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노력의 결과가요, 바로 오늘 여러분에게 아주 중요한 기회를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왜 기회일까요? 왜 기회인지 지금부터 핵심 말씀드릴 건데요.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아라. 혼란스러운 시장 속에서도 조용히 움직임을 시작하는 종목이 있죠. 그리고 그 움직임 뒤에는 메가트렌드가 있습니다. 아니, 여러분들 최근 메가트렌드인 반도체와 로봇의 사이클을 저점에서 다 맞춰낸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이 보고 있는 다음 사이클은 뭔지 궁금하시겠죠? 그 사람이 어떤 사이클을 또 예상하고 있는지 여러분에게 필요하지 않을까요? 맞아요. 지금부터 여러분에게 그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영상 보시고요. 제 연락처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남기시면 돼요. 물론 굉장히 특별한 선물이기 때문에요. 댓글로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걸 인증하신 분들만 문자 보내드릴게요. 그냥 문자만 메가트렌드 보내시는 게 아니라 구독 누르시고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남기신 분들은 제가 다음 메가트렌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율곡쌤은 정말 메가트렌드를 맞춰냈나요? 검증을 해볼게요.
즉, 이러한 거래량들은 더 큰 상승을 위해서 준비하고 있다. 나 갈 테니까 좀 기다려. 내가 좀 물량 좀 모을게. 좀 기다려. 올리고.
자, 들으셨죠? 제대로 알았다면 놓치지 않았을 겁니다. 주가가 상승할 때 수익을 얻는 방법에 대해서 제대로 알려드렸습니다. 심텍의 주가가 이만 팔천 원에서 얼마까지 올랐죠? 맞아요. 초급등에서 백사십칠 퍼센트 폭등해버렸어요. 그리고 저는 여러분에게 휴림로봇은 잭팟이다, 잭팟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심지어 영상 조회수가 적어요. 진정한 대박주는 아무도 모르니까 조회수도 안 나옵니다. 관심도 없습니다. 이게 간다고? 이게 무슨 주식인데? 하지만 저는 이 영상에 일 분 십삼 초에서 이런 말씀을 드려요. 앞으로 크게 갈 종목이다라고 하면서 말이죠. 핵심 한번 볼게요.
이제 시작입니다. 자, 삼천 원대까지 많이 올라왔지만 이 하락은 길었고 이 상승은 아직 짧습니다. 즉, 이 상승의 연속성은 계속 이어질 것이란 얘기입니다. 자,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을까?
자, 들으셨네요. 이 모든 게 터지기 전부터 여러분에게 저는 이게 기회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예고하고 있었습니다. 오늘 휴림로봇은 상한가를 향해 질주하고 있습니다. 놓치지 않으시도록 저는 말씀을 드렸어요. 어쩌면 지금도 그 기회를 계속 저는 여러분에게 두드리고 두드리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그 기회를 제대로 잡아내는 건 여러분의 몫입니다. 여러분이 그 기회를 잡아야 합니다. 어떻게? 지금 영상 댓글 남기세요. 메가트렌드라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댓글 남기시면서 제 연락처 칠칠삼공 팔삼오사 보이시죠? 여기로 메가트렌드라고 문자 신청하면 되겠습니다. 댓글 남기신 거 인증하시면서 댓글 사진 저한테 보내시고요. 메가트렌드라고 남기신 분들에게만 다음 메가트렌드 종목을 공개할게요. 어쩌면 어쩌면 말이죠. 제가 방송으로 이미 알려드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맞습니다. 눈치채신 분들은 이미 어떤 종목인지 아실 겁니다. 그렇죠? 그러나 방송에서 알려드리지 않은 메가트렌드 종목 존재합니다. 문자 남기시면 알려드릴게요. 어쩌면 지금 이 영상은요, 여러분이 마주할 수 있는 둘도 없는 기회일지도 모르겠습니다. 메가트렌드를 잡으세요. 어디에서 어떤 종목의 기회인지 제가 제대로 알려드릴게요. 여러분, 그 기회 잡으시면 됩니다. 노력에 대한 결과를 맞이하세요. 댓글로 메가트렌드, 문자로 메가트렌드. 다음 메가트렌드는 어쩌면 여러분에게 황금 같은 기회를 선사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칠게요.